네, 집으로 왔습니다. 아침에 거의 첫 차 타고 온 것 같아요. 집에서 과자 먹고 있었습니다. 잠은 한 두 시간 정도 잔 것 같고, 그래도 오늘 시험이 있으니까 시험 끝나고 뭐 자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집에 와서 자다 깼어요. 근데 자다 깨니까 시험 볼 시간이에요. 바로 학교로 <laughs> 이동해 볼게요. 한국에서도 이렇게 안 살았는데 공부 하나도 안 하고 시험은 기본 실력으로. Let's go. 학교로 바로 가볼게요. 쫄지마. 원래 멍청할수록 당당합니다. 부수고 올게요, 시험. 시험이 끝나서 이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什么时候约 约好了？
닭날개, 아, 거위 날개. 응?
九点以后。
嗯。
他说
但是我们去悉尼附近，所以比较近。
你喜欢 club 吗？
嗯
你喜欢 club 吗？
？Only skin.
Only skin 好吃吗？
Yes. 不知道。
应该下一点一，嗯，
很麻烦。
Yeah，看起来不太好吃。
哦，很多安如果如果如果 哦，比如说。
음, 밥은 찰밥이네요. 열대는 냄새가 좀 있는데 그래도 거위고기 먹으면 냄새 안 나요. 잠을 못 자서 그런가? 뭔가 얼굴이 되게 못생겼어요 오늘. 아, 지금은 이제 학교 끝나고 동네에 도착해서 어디 가고 있냐면 저희 동네에 빙수집이 있거든요. 그래서 빙수집에서 빙수를 좀 먹으려고 가고 있습니다. 아까 거위고기는 애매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빙고샵이라고 조그맣게 빙수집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메뉴판 있고 골라볼게요. 면차가 뭔지 한번 쳐봐야겠어요. 기장 쌀죽 같은 거랑 나왔어요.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다. 음. 음? 아, 이게 이거 주스. 음, 이거 맛있다. 근데 빙수는 얼음이에요. 근데 가루랑 이런 것들이 많아서 얼음 맛이 거의 안 나요. 설빙 저리 가란데? 와, 빙수 먹고 집에 오자마자 잤어요. 너의 목 건강을 위해. 아, 빙수는 진짜 맛있었습니다. 맛집 등록! 빵빵빵! 이제 운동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운동을 갔다가 씻고 왔습니다. 근데 왜 옷을 입고 있냐? 저는 오늘 항상 놀던 오스트리아 친구와 저녁에 놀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바로 밖으로 나가서 그 친구를 만나러 가볼 겁니다. 예! 집에 언제 들어오냐면 이번 주는 제게 잠이란 없습니다. 이게 바로 청춘이니까요. 그럼 일단 Let's go!
이제 친구를 만나려고 학교로 왔습니다. 친구 전화 왔네요. 전화 좀 받고 올게요. 어, 现在在 무자 파크, 知道吗? 오케이, bye. 저 외국인이랑 처음 전화해봐요. <laughs> 진짜 처음 전화해보네.
OK，等一下，
아, 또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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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可以吗？
이제 버스를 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我们一起怎么说？
金九马拉松。
아, 不是 이제 놀러 가고 있습니다. 가볼게요. 저는 지금 백일 타워 근처로 왔고 같이 왔습니다. 자, 给你.
好，짠
와, 厉害！
！Christmas, Christmas。
啊，你为你为什么？你自己问。
因为我害羞。
谢谢，拜拜，짠，拜拜。
OK，짠。
怎么说？德德语？
Geh mal Burschen！
Game abortion. Let's go.
奥地利语。
奥地利吗？
啊哈哈，对对。
로프라는 클럽에 들어가 볼 거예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짠, 아, 厉害.
짠。
이거 맛있어요. 이거는 안에 초콜릿 들어있어서 맛있어요. 你好吃吗？
欧洲人喜欢。
사주신 데 갖고 먹을 것 같아요. 아침 먹는 데 왔어요. 누 너가 你好. 와, 오케이. 요태오랑 또장홍차 시켰어요. 그리고 부추만두. 这很好啊. <laughs> 자다가 깼어요. 왜 집이냐면 배터리가 꺼져서 영상 녹화를 하나도 못했어요. 그래도 잘 놀다가 집에 왔습니다. 너무 피곤해요. 하지만 너무 재밌었다. 근데 이번에 갔던 데는 좀 달랐어요. 저번에는 막 다 같이 미친 듯이 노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번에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다들 그냥 이렇게 유튜브 같은 데서 보면은 이렇게 약간 이런 사람들이 좀 더 많았던 느낌이에요. 그래서 친구랑 둘이 막 으아 이러고 노, 노는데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놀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어, 느낌이 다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헌팅도 서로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여기 사람들 보니까 막 하는, 하는 걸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저번에 갔던 마지스퀘어랑 여기 신이 쪽에 있는 일인이 근처에 있는 곳은 느낌이 좀 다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시각은 열 시입니다. 조금만 더 자다가 올게요.